네, 안녕하세요, 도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 맵을
문이 있어요. 저기 뭐라고 쓰여 있냐면 스폰.
마검왕 제작 김치 표지판을 꼭 읽어주세요. 마검 탈출맵 제목 마검왕 규칙 블록 파괴 금지 2 크래프트
끝.
너무 못해야
금지 방송 가능 리뷰할 때 시는 블로그 댓글로 부단 배포 금지 부단 설정 금지 엔터 발광형 파괴 가능.
찐이했대. 사진 채팅방 여기고 찐이야 이거 바로 앞에 바다야 그랬지. 그렇게 푹 집어 말하지 마세요. <laughs>
응? 분리 지키지 않고 있네.
푹 집어 말해주지 말아요.
그러면 그냥 가면 되네.
나 건드려봐. 나 바람 붙는 거.
히히히. 정말 고급스럽군.
야, 허벅지네.
호성의 발간소과 양털이 마검은 어디 갔지?
여기 바람이 너무
이럴까?
형 여기 뒤에 뒤에 뒤에.
그리고 상자다.
아니 여기 바람이 아예 안 불잖아 형. 뭔가 봐야 되는데 여기가
음,
안 높았어. 저 새끼 할 줄 모르는 거 아니야 너? 너 이거 개시하는 거 아니야 오늘? 아니요. 아 진짜 이거를 계속 해먹었어요.
네, 들어봐야겠다.
누가 잠갔어?
아닌데 이렇게 찌른 유튜브
이거 누가 만들었어?
내가
아, 네가 만들었어 이거?
아니
만든 사람이 뭐냐고, 누구냐고?
해야 되나?
어?
팀킬님이 만들었고요. 이거는 점프맵
아니 이쪽으로 자기 저거를 그거에다 고기를 할까 그러면 그럼?
이렇게 이렇게
거기다 고기를 할까 그러면?
이렇게 쫙 하고 서고 쫙 하고 이렇게 하고 쫙.
삼겹살. 거미는 죽을 거야 나도. 거미 되게 편하네.
아, 진짜 점프가 안 되네요. 그러면 이걸 잘
얘네 하나도 안 추운가 봐.
해야 돼.
지찬
어?
응?
하나도 안 추워?
어.
응.
제대로 자겠다.
더워, 더워.
야 여기 바람 안 불면 딱 좋아. 자기 이거 벗을 거 있다가
우리 이거 내일 올려버리게.
이렇게 자다 있는 건가요?
가뿐히 가고, 가뿐히 가고, 이렇게, 이렇게,
딱 좋아. 내일 바람 안 불면 겁나 덥다.
위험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 괜찮아. 뭐
근데 강수량이
방송이
저희가
15mm, 10mm.
그냥 지나가면 돼요.
근데 어차피 내가 하나 이렇게 먹어.
나도 바닥이 바뀌면 바닥 파야 될 것 같아. 아니, 바닥 그 돌만 해놓고 돌만 하면 이게 바닥.
지금 이걸,
이
아우, 진짜 두 칸 점프할 뻔했네.
여기를 바꾸는 게 그냥 그냥 거기 같은 데 그냥 만들면 되나.
아우, 아까워요.
바람
아, 진짜 저가,
나 낮에요.
그늘 가는 달라.
어,
그늘 어떻게 싹 다 그늘이
그 사람이 이 방법은 쓰지 말라 그랬는데 써야겠네요. 네, 그럼
그건 돌려줘. 혼자 안 먹는데
그래서 아까
이것도 못하나?
난 잠깐 공기 때문에 죽었잖아. 아까 영명이 전화 하더라고요. 무조건 가져가래요. 말씀에. 이게 처음, 이건 처음 편집해갖고, 익숙하더라고요. 얘네들. 내가 당연히
빨리빨리 이거.
바람 불 때마다 그냥
네, 지금 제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검 탈출 맵을 해볼 거예요. 빨간 두부님께 마검을 찾으라고 하십니다.
자기야! 있어?
네, 제가 이건 하지 말라고 그랬지만 해야 되겠네요. 점프가 어려워가지고 이렇게 나가서 제가 죽어요. 귀여운
우리 차에 있어. 상민아, 상민아, 차에 우산 있니 너? 아, 있대. 어.
형님 우산 왜요?
아니, 내일 비 오면 형수가 여기 잘못 짜준 거 아니야?
제가 이건 쓰지 말라 그랬는데 어려우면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랬죠 여러분? 드디어 점프를 끈다. 일찍 선물이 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꺼봐, 형, 꺼봐. 아, 고무박스는 제대로 안 맞.
잠깐만, 나를 만나기 위해서 육관문을 일단 육관문은 좀 그러니까 이관문으로 간다. 이관문은 올라가면 된다.
아, 물이 안 맞은 게 아니라, 나 곱게 들어서 이런 거 안 해봤어.
마검왕을 만나야 하니까 어쩔 수 없고
이거 해야 되나? 가위 없니?
관문을 뚫어보이다.
들어가져 있어.
또 여러분 크리프터로 거기까지 가죠.
여기가 원래 포기했는데? 들어가 있잖아. 안 나왔었어, 아까. 안, 그거 했잖아. 안 들어가 있어야지. 그럼 네가 잘못된 거 아니야, 내가. 아, 너 씨, 나 이거 무서운데, 이거. 맨날 킬 때마다 무서운 건데. 어, 괜찮아. 아니야.
저기 상자 있다.
내가 열어봤어.
어떻게 할래? 고기를 그냥
없어?
삼겹살만 구우면 돼요. 삼겹살.
저기다 할래? 화로 때가 와야지, 어차피
어, 상자.
알아.
그러면.
삼겹살은 저기다만 구워야 돼요.
근데 왜 안 열어?
바보.
아니, 삼겹살은 칼집 내져 있는 거란 말이에요.
봐봐.
그건 수세다 해야지, 그럼.
준영아 봤어?
이만하고 돼지 껍데기 있고, 소세지 있고. 돼지 껍데기랑 다 있다니까?
목살은 거기다 해.
형, 가위 안 바꿨어?
응. 헐. 엉덩이가 짱 좋아.
좀.
애들한테
아우, 시원해.
아,
네 잘못, 네 아까 파킹 잘못했나 보네.
어, 이게 올라와 있는 게 낫나 봐. 아까 아래
누룽지도 먹고.
너 노란색. 헐.
그치 여기 들어와, 이거 다 되면.
그럼 내가
나란히 앉아. 애들 오면 이제 여기.
싫어?
애들 오면 여기 나란히 앉아요, 이제. 내일은 낮에 여기서 먹는 거야. 아니, 바람이 이따, 야, 12시 지났냐? 나 바람 안 부네.
아니, 근데 형 밑에 내려가 봐야 돼. 이거는 나무 사이에서 바람이.
중간에 맞춰서 얘기했는데 우리가 되냐고 아무가 안 받아.
이건 캐고 가죠? 이게 더 어려워, 누나 마구망이.
지금도 짱짱하고.
아, 저기야. 아.
바람 때문에 그래.
이게 마구망이
아니야. 잘 쓴다 언니. 바람 때문에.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크래프트를 쓸게요.
가는데 갑자기 뭐 이렇게
나 낚시하고 있는데, 쭈꾸미 낚시하러 갔었거든. 그때 들은 양. 와서 낚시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불러. 나 겁나 걸리고 간절아.
아, 이러고 있다고.
<laughs> 간절아 쫙 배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막 불러. 그러니까 잘 안 들리잖아. 진짜 신기해. 핸드폰도 안 갖고 왔거든.
이번에 드림이야.
깔때기, 깔때기 봐야지.
아, 쭈꾸미 싫어?
깔때기, 깔때기. 여기 붙어있잖아.
야미도 가야지, 뭐하러 대리는 거야. 야, 거기 들어갈 바에는 야미도 가지.
사람 많은 데는 야미도는.
여기 너무 좋아.
바람 너무 불어.
야, 우리 거 잘 쓴 거야, 진짜 자기야, 봐봐.
잘 걸려.
나무에도 묶어놨어. 두 개 박아놨어.
무너지진 않아. 우리 때보다는. 두 마리는 내일 해 먹을까?
반숙으로 먹어도 되고 아니면 술안주로.
내일 낮에 간식. 야, 바람이 죽는다더니 왜 또 세지냐?
이게 걸렸어. 갑자기 붙었네.
어, 진짜.
아니, 이러다 갑자기.
언니가 언니 바람이 세우면 안 세워도 자꾸 이렇게 불어.
응. 그걸 자기가 저걸 세워. 그러면, 아, 그래?
자기야.
아니, 더 밀어, 저쪽으로. 근데 들어와. 오래,
이따 밥 이거 되면 여기로 치우고서 옆으로 옮기면.
어, 오래.
아, 상민이가 밥한 거 먹어야겠다. 맛좀 봐야지. 고기 좀 꺼줄 건데 뭐.
아, 하루 때 현식이 형 또 안 갖고 왔어. 우리 얘기했거든, 갖고 오라고.
너 나와서 여자한테 막.
자기 내가 교동 갔다 올래? 3부 됐어, 이제?
차에 마시면 되지.
더워, 죽어.
아, 내가 그건 여기서 노는 거지.
여기다 끈에다 묶어놓은 거야.
아, 내일? 아, 그래, 안 되지.
어, 아, 애들, 그러고 애들 있는데 뭐. 아니, 애들하고 놀고. 딴 수영 해.
내 비행기를 타고.
옛날에 처음에 강아지들 수영하는 데서 왔는데 물을 몰라. 태어나서 처음 보는 물인데 걔들이 들어가니까 지금 물인지도 모르고 그냥 그냥 따라 그냥 막 아예 잠수돼가지고 막 말리고 막.
와, 내려타기군.
실버는 샀어.
여러분, 이만 안녕.